레이 차량이 안드로이드 S를 장착했고요. 이 차량은 저희 구독자님 차량입니다.
약 천백 미터 앞 양천 현교역에서 종합운동장 방면 우회전입니다.
지금 보신 것처럼 안드로이드 구 인치 마감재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 사십오만 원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을까요? 많은 연락 주시고요. 지금 보신 것처럼 설치비는 공짜입니다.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 속도가 느리지 않냐, 사십오만 원이니까 절대 안 그렇습니다.
약 천백 미터 앞 양천현교역에서 종합운동장 방면 우회전입니다.
이렇게 확대시키면 이렇게 확대도 되고요.
약 이 킬로미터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축소도 되고, 네, 원하는 대로 다 움직입니다.
약 천백 미터 앞 양천현교역에서 종합운동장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예, 이게 씨피유가 높아야지만 이렇게 버벅거림이 없고요.
약 이 킬로미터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네이버 지도 누르면 바로 네이버 지도로 넘어가고, 카카오 내비 누르면 카카오 내비, 넷플릭스 누르면 넷플릭스, 유튜브 누르면 유튜브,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버벅거림 없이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핸들 리모컨도 이런 식으로 호환되게 설치했고, 후진 누르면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완료를 해드렸습니다.
잠시 후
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거고요. 안드로이드 구 인치 S 마감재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 사십오만 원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을까요?
약 천백 미터 앞 양천현교역
많은 연락 주십시오. 안드로이드는 이과장이었습니다. 생유 들어가십시오.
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.